등 뒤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B, B, NG. 그 다음 방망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페르시안밀, 그리고 이거 클럽벨이라고 하는데, 자, 보시면 선생님 아시겠지만요, 이게 훨씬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무거울 것 같은데 사실 이거 두 개 키로수가 같습니다. 대략 4kg 정도 되는데요. 이건 쇠다 보니까 이렇게 응축이 돼가지고 이렇게 부피가 작지만 이거는 나무라서 큽니다. 그래서 어떤 중심을 잡는다든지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좀 다른데 전체적인 맥락이나 효과는 뭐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이따 뭐 동작을 하게 될 거지만 이 클럽벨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러프하게 잡고, 이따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뒤로 넘겨가지고 이제 휘두르는 운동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더 다루기가 쉬워요, 오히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심도 잡아야 되고요.
이게
괜찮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저희 도장이 천장이 낮은 편인데 천장에 이렇게 부딪히면 잘 못하는 거예요. 내 머리보다 그렇게 높이 올라갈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새끼손가락을 여기 손잡이 밑에 이렇게 갖다 대고 요 새끼손가락으로 중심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좀 디테일한 부분이 있어요. 똑같이 휘두르고, 휘두르고 이렇게 하는 거죠. 물론 이것도 근육의 단련이 돼요. 특히 손목이나 전완근 단련이 되는데 어디가 훈련이 되냐면 이 지면 반력이라는 기본 자세 똑같아요. 땅의 힘을 이용해서 몸을 이렇게 비틀었다가 풀면서 이렇게 던지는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 훈련 같은 경우도 이제 팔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팔 근육이나 어깨가 근육이 단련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 선생님 이제 뒤에 보시면은 날개뼈 있죠? 여기 견갑이 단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척추의 어떤 비틀림과 신전에 의해서 코어도 단련이 되고요. 그리고 뭐 땅도 이제 최소한 이제 밟아야 되니까 하체도 단련이 되는데 이게 근육이 이렇게 막 크게 된다라기보다는 여기 견갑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 클럽벨로 해볼 건데 이게 사실 좀 이따 할 메이스벨 가다도 그렇고 이 종류들도 그렇게 이제 레슬링 선수들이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막 업어치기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등 뒤에서 업어치는 듯 그런 움직임으로 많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를 결국 이 훈련이니까 펀치랑도 이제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레슬링도 고대 운동이니까 되게 한 맥락으로 봐도 될까요?
그렇죠. 옛날에는 다 레슬링으로 싸웠으니까.
네.
예, 무기로 이제 싸우다가 붙으면 잡고 넘기고 이런 거니까. 뭐 그때 540도가 있진 않았겠죠. 예. <laughs> 등 뒤에서 진자 운동을 해야 돼요. 자, 이것도 뭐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기도 하고, 아, 지금 좀 무게가 다른데, 예, 이런 식으로 양손으로 하기도 하고요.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 하나로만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진자 운동을 등 뒤에서 해야 되니까 이 봉 끝을 뒤통수 뒤에서 옆으로 찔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힘을 뺍니다. 그럼 팔에 힘을 빼면은 팔꿈치가 저절로 이렇게 접혀요. 팔꿈치가 올라가고, 그러면 이게 진짜 이렇게 진자 운동이 되죠. 진자 운동이 돼서 끝에 이제 무중력 상태가 됐을 때 이렇게 앞으로 딱, 슉, 딱, 슉, 딱. 이게 이제 날개뼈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팔로 하는 거니까 오해하기 쉬운 게 팔의 힘으로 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지금처럼 팔꿈치가 안 구부러져요. 네. 그게 아니라 일단 던져놓고 힘을 빼면은 팔이 무게에 중력에 의해서 저절로 접히면서 진자 운동이 슉 되겠죠. 예, 이게 중요합니다. 슉 내리고 슉 내리고 슉 내리고 슉 내리고. 자, 이게 좀 가벼워서 그런데 자세히 보면 몸을 이렇게 꼬았다가 풀고 허리를 트는 회전을 이용하죠. 그리고 땅을 밟아서 그 힘을 형성시키고 이렇게. 그렇죠.
가볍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작지만.
네, 보기보다 무거워요, 이거.
네. 올려서 힘을 빼고 누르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고 이 봉이 어깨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어깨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 학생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집에 있지도 않겠지만 반드시 이제 좋은 선생님, 저 같은 사람, 네, 마포구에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배워야지. <laughs> 자, 이게 진자 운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선생님 잠깐만요. 옆으로 해주실까요? 옆으로 서주실까요? 찌르는 게 뒤쪽으로 찌르면 그대로 이렇게 갖다 부딪히겠죠. 그래서 자, 옆으로 저쪽 봐주세요. 벽을 봐주세요. 벽을. 이렇게 옆으로 찔러야 등을 깔끔하게 이렇게 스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거예요.
옆으로 찌르고 이렇게.
그렇죠. 허리 조심하시고. 네, 팔꿈치 확 뒤로 넘기세요. 머리 뒤로. 예, 지금 이제 이게 앞으로 하니까 위험한 거예요.
우와. 네.
팔꿈치 완전 넘겨서 뒤로 해야 돼요. 뒤로. 슉 해서 어깨 위로 이렇게. 어깨 위로.
이게 여기가 땡긴 건 아니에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땡기면 안 돼요.
잘못된 거죠?
예, 삼두의 힘이, 그러니까 팔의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
이게 날개뼈가 뻐근해져야 돼요.
다섯,
그렇죠. 팔에 힘 쭉 빼고 팔 싹 구부리세요.
우와,
그렇죠.
우와, 으아, 야,
예. 선생님 정면을 보고 하시죠. 이제 예. 자,
으아, 으아.
허리 꺾이면 안 됩니다. 뒤로 빼. 어이, 처음 치고 잘하신.
하나,
내리세요. 내려서 중심을 잡으세요. 예, 손목이 단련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하나씩 천천히 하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예. 엉망이 되어보세요. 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laughs> 잠깐 쉬었다 갈게요.
그렇죠. 허리 꺾이면 안 돼요. 등 뒤로 넘어가야 돼요.
자,
B, B, NG. 예, 예. 여러분 잠시 다운 대단하신 거예요. 이게 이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무거운 거예요. 사실 이것도 무거운. 저 처음 배울 때 이거에 반만한 크기 조그만한 거 진짜 그런 걸로 했는데 한 일주일 예, 알아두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무게로 하신다는 게 정말 이제 선생님 대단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스승을 모시고 계신 겁니다. 자, 이걸로 해보세요.
짜장면 같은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허리에서.
오케이.
오케이.
기가 막히네.
아, 허리.
네, 그렇죠. 이게 앞으로 이렇게 오면 안 되고 뒤로 넘기세요. 그렇죠. 예, 좋습니다.
하나,
예.
둘, 아, 이상하지만 뭔가 셋,
그렇죠. 예. 팔이 아니라 등으로 한다고 생각하세요. 날개뼈로.
둘,
그렇죠. 허리의 회전과 이 지면 반력, 코어.
둘. 아우, 야, 야.
힘을 덜 뺐어요. 이게 등을 보시면은 던졌죠? 이렇게 샥 팔꿈치 딱 올리고 힘을 빼면 접히죠? 등을 싹 훑어야 돼, 이렇게. 등을 싹 훑어서 밑으로 어깨 위로 쫙 내리시면 됩니다. 뒤로 넘기세요. 뒤로. 이마 쪽으로 말고 뒤통수로 넘기세요.
자, 추가.
그렇죠. 그렇죠.
자,
그거죠? 예. 예.
자, 그러면 자, 무거운 거 한번 도전 한번 해보고 그래도. 예.
아, 예.
이거 한번 해보고. 왼손잡이인데 오른손 할게요. 아, 이거 새끼손가락 이걸 까먹었네 제가.
아, 예, 그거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예. 너무 디테일로 가면 안 그러니까. 오, 예, 허리 꺾이면 안 돼요. 이렇게 뒤로 꺾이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약간, 해보세요.
으아.
자세 나와보세요. 무릎에 힘을 좀 빼시고, 허리가 꺾여 있지 말고, 지금, 그러니까 허리가 꺾여 있으면 안 되고, 이 꼬리뼈를 좀 앞으로 말아서, 예, 예, 척추를 이렇게 좀 고정시키고, 예, 힘을 빼고, 예.
이거 저번 주에 배운 것도.
오케이. 어우, 훨씬 나아지셨네.
으아.
그때 중심을 잡으면서 이제 이 손목 전완근이 단련되는 거거든요.
자. 오케이.
밸런스랑, 오케이.
으아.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걸로 우리 넘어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걸로.